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제가 오늘 또 카메라를 왜 켰냐면, 여기가 아니지. 리서치 칸에 들어가 보면은 이벤트 리서치 칸에 World of Wonders 점령 리서치가 떠 있죠. 로켓단 점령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로켓단들이 지금 엄청 많이 나와요. 제 느낌상 예전에 가이오가 나왔을 때보다 로켓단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이거 한번 받아볼게요. 이거 받아주고 여기서 뭐 나오나? 일단 벌차에 나오고, 그리고 지금 로켓단 리더들도 나오는 포켓몬이 다 바뀌었어요. 알로 잡으면 선인왕 나오고, 시에라 잡으면은 톱치 맞나? 클리프 잡으면 알통몬 나옵니다. 뭐 개중에 쓸만한 게 그림자 알통몬인 것 같은데, 그리고 스페셜 리서치를 보면은 악의 조직에 이겨라. 이 스페셜 리서치를 5장을 완료하면은 그림자 그란돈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화풀이 변경 가능한 기간에 빨리 그란돈 잡아야겠죠. 그림자 그란돈 잡아서 화풀이 변경도 해주고 개체도 한번 확인해주고요. 그리고 이거 빨리 해야 되는데 <laughs> 레이드 3번 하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아마 이거는 내일 완료가 될 것 같아요. 뮤츠 그림자 레이드 할 밀림의 악당 스페셜 리서치도 완료해가지고 자루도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무래기 중에서 새로운 그림자 포켓몬이 나와요. 지금 뭐가 나오냐면은 구구, 달마화, 고디탱, 윤이란이 나온다고 하는데 거기서 샤이니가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로치가 나올 수 있다고 하는데 새로 나온 그림자 포켓몬도 잡아보도록 하고요. 아무튼 오늘 목표는 그림자 그란돈 잡기. 날씨가 오늘 강풍이네요. 맑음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란돈이 날씨 버프가 뭐였더라? 맑음 하나는 기억하는데 또 다른 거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자 그란돈 잡으러. 아, 진화가 아니지. 정화를 시켜야지. 정화시켜주고, 정화시켰고, 얘도 정화. 보상 포켓몬도 받아주고요. 무마. 여기서 슈퍼 로켓 레이더 나오는 거 맞겠지? 다음 장 뭘까나? 이거 맞는 것 같아. 다음 장 3장. 주네요. 바로 이제 리더들만 잡으면은 슈퍼 로켓 레이더를 얻을 수가 있네요. 이거 뭐 금방 끝나겠네. 그란돈. 시에라 바로 잡아보죠. 시에라는 뭐 가뿐하게 잡았습니다. 톱치 나오고, 그 다음에 돈크로우 나오고, 마지막에 헬가 나오네요. 시에라 잡았고 이제 리더 2명만 더 만나면 되고요. 결과 한번 보죠. 톱치. 그림자 톱치는 예전에 한번 잡았던 기억이 있는데, 개체
안녕하세요.
이거 몇 시부터 하는 거예요?
저희 2시부터 시작 예정이에요.
아, 2시부터요?
야, 나 2시에 이거 보러 오고 싶은데. 야, 스피커하고 드럼하고 세팅이 심상치 않은데. 그리고 이번에 그 새로운 그림자 포켓몬 아까도 말했지만 구구가 나온다고 했거든요. 화려하게 날아오른다. 비행타입 조무래기. 여기서 구구가 나오려나? 나오나요? 아, 찌르고. 그래도 해야지. 이상한 파츠 빨리 모아서 리더 만나야 되기 때문에 찌르꼬라도 해줍니다. 아, 구구 만나야 되는데. 제가 이쪽으로는 거의 안 올라갑니다. 파밍할 때. 여기가 통영의 남망산 공원인데 이 공원을 가려면 이 오르막길을 올라가야 돼요. 뭐 그렇게 긴 오르막길은 아닌데 여기 스탑도 그렇게 예전보다 많이 생긴 것 같긴 하네요. 띠스탑도 하나 보이고. 아, 벌써 숨찬데. 오르막길 너무 힘들어. 솔직히 포켓몬고 하면서 <laughs> 아, 숨차. 오르막길은 좀 피해 다니거든요. 잘 안 가져요. 여러분들도 다른 분들도 공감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냥 평지만 걸어 다니면서 파밍해도 충분한데 굳이 오르막길을 올라갈 필요가 없죠. 근데 오늘 이제 봄이고 해서 여기 또 공원에 꽃이 폈을까 하고 올라와 봤습니다. 근데 어제 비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꽃이 있을라나 모르겠네. 아, 그리고 이거 조로아도 나오네요. 아직까지 악타입이라서. 조무래기도 없네요. 여기 초입에 있는 여기 정입이 초입에 있는 얘만 하고 갈까? 조금만 둘러보고. 너무 깊숙이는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이제 안쪽으로 포켓스탑이 몇 개 보이죠? 둘, 넷, 다섯 개. 근데 여기까지 가려면은 좀 안쪽으로 깊숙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굳이 깊숙이 안 들어가도 여기 공원 초입에 볼 게 많거든요. 이쪽 한번 쓱 돌고 가도록 해보죠. 그리고 공원에서 보는 통영 앞바다가 예술이에요. 남망산 공원에서. 저기 동백나무인데 동백꽃이 많이 폈네요. 동백꽃은 조금 빨리 피고 빨리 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더 늦게 핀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어렸을 때 와가지고, 어렸을 때 소풍 와가지고 여기서 엄청 놀았는데, 이상한 뭐 빨대 같은 게 달려있거든요. 대롱 같은 거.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오랜만에. 옛날을 생각하면서. 야, 지금은 좀 뭔가 <laughs> 으아! 옛날에 이러고 엄청 왔다 갔다 했습니다. <laughs> 안돼, 안돼. 어씨, 가방 걸렸어. 안돼. 내 보드 후퇴, 후퇴. 안돼. 엉켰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씨, 이럴 수가. 예상치 못한 복병이 탈출. 안돼, 안돼. 뭐야 이거. 이 가방 내려놓고 갔다 와야겠다. 가방 내려놓고 한번 다시. 아, 찐득찐득한데? 뭐가 이렇게 찐득찐득해? 어른 되니까 가기 싫네요. 어렸을 때는 엄청 여기 왔다 갔다 그러는데. 이야, 손으로 귀를 뚫으면서 <laughs> 통과했습니다. 여기 예술작품이라고 막 건드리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거든. 보세요, 여기 사람들 막 왔다 갔다 한다고 여기 막 엄청 패여 있죠. 아, 어렸을 때는 엄청 많이 했는데 지금은 못하겠다. 동심을 잃어버렸어. 동심을 잃어버렸어. 아유. 하지만 포켓몬고로 동심을 찾아야지. 포켓몬고로 동심을 찾아보자. 조무래기. 이 작품의 설명이 여기 적혀 있습니다. 대충 읽어주면 통과 가능한 입방체라고 되어 있고, 길게 늘어진 비닐 가닥들 사이를 관람객들이 직접 통과할 수 있게끔 공간을 구성한 조각이다. 작품에 직접 가담함으로써, 제 말이 맞죠? 여기는 체험형 예술작품입니다. 안돼, 안돼, 안돼. 이게 생각보다 리더 만나기가 쉽지가 않네요. 조무래기를 총 12판, 16판, 아니지, 6개, 3명, 총 18판을 해야 되니까. 야, 이쪽은 뭐지? 이쪽은 기억이 날 듯 말 듯 하네요. 이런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야, 뭔가 그럴듯한데? 대나무 숲 사이에 감수성이 없어서 뭔가 와닿진 않지만 깜놀벗을 짜가지고 여기 벚꽃이 조금 핀 구역이 있네요. 이쪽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벚꽃이 높아가지고 꽃을 가까이에서 찍기가 힘드네요.
동백이 별로 예쁘게 안 폈네. 그래서 여기 이미 다 떨어졌죠. 동백은 다른 꽃보다 빨리 펴서 빨리 집니다. 저기 다 떨어져 있는 게 동백꽃이고, 여기 아직 달려있는 동백이 하나 있습니다. 오, 벚꽃 예쁘네요. 가슴이 몽글몽글해지는 꽃 구경. 뭔가 이렇게 막 풍성하게 근데 꽃이 안 폈네. 벚꽃은 뭔가 풍성한 맛인데 뭔가 <laughs> 풍성한 맛이 없어. 살짝 아쉬운데. 꽃봉오리가 다 안 폈나봐요. 핀 것도 있고 안 핀 것도 있어가지고 살짝 앙상해 보이는 벚꽃나무. 조금 아쉽네. 이쪽으로 가면은 그래도 뭔가 느낌이 있는데, 아니, 아직 뭔가 살짝 부족해. 부족해 뭔가. 아, 맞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 있습니다. 필드 리서치 중에서 수상한 파츠인가? 이 파츠 이름이 뭐지? 아무튼 로켓 레이더를 만들 수 있는 파츠를 주는 필드 리서치가 있네요. 아까 전에 확인했을 때 로켓단 조무래기 한 명이랑 배틀한다? 처치한다? 아무튼 로켓단 조무래기 한 명이랑 배틀하면은 이거 받을 수 있고요. 괜찮죠? 이거를 좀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아. 어차피 이상한 파츠 모아가지고 리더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 필드 리서치랑 같이 하면은 금방금방 리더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면은 조무래기 한 판당 이상한 파츠 두 개를 얻는 거잖아. 개이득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이상한 파츠를 주는 필드 리서치를 발견하기가 쉽냐 이거죠. 잘 안 나오겠죠. 리더와 배틀에서 이기면은 포켓몬 뭐 주려나 궁금하네. 제가 지금 저기 리더가 있는지 한번 봐야겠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쪽 공원에는 리더가 없네요. 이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충분히 돌 만큼 돌았고 조무래기도 생각보다 한 3판 정도 해가지고 로켓 레이더도 만들었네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리더가 있는 곳으로. 내려오자마자 리더 알로 바로 만났네요. 선인왕 나오죠. 이제 아공이 들어가고. 아공이 이로치 그림자 색이 다른 그림자 아공이 잡았어야 됐는데 너무 빨리 들어갔어. 아, 이렇게 빨리 바뀔 줄 누가 알았다. 그냥 자동으로 잡아주는 파티로 들어가 버리기. 로켓단도 해야 되고 해서 보드는 탈 수가 없네요. 선인왕 알로 처치했고요. 시에라 했고, 그 다음에 알로 했고, 그림자 선인왕. 이거 나중에 뭐 떡상 하려나? 개체는 그래도 그림자 리더 하면은 이로치 그림자를 얻을 수가 있으니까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리서치 한번 확인해 볼까? 이런 건 필요 없고, 이상한 파츠 주는 리서치면 좋은데, 아, 요거는 뭐 주나? 요거는? 아 맞다, 이것도 버리고. 으악! 어디서 날라오는 거야 이것들. 로켓단 리더를 처치한다 리서치가 지금 완료가 됐거든요. 포켓몬을 주는데 이거 뭐 주려나? 그래도 조무래기도 아니고 리더 잡았으니까 괜찮은 거 주겠지? 확인? 뭐야? 그냥 필드에 널린 벌 차이잖아. 재밌겠다. 공연 보고 싶은데. 하지만 저는 그란돈을 잡으러 가야 됩니다. 어? 다크펫이 나왔네? 아, 얍. 아니, 열매 먹으니까 잡히네. 에이. 오, 로켓단 조무래기에서 새로운 그림자 포켓몬이 달마카가 나왔어요. 퍼뜩 잡아볼게요. 우와, 뭐야. 조무래기에서 무슨 헬가가 나와. 램펄드의 스톤 샤워를 맛봐라 이 녀석아. 들어가 램퍼드. 이로치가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일단은 뭐 새로운 그림자 포켓몬이니까 그림자 달마카 레이드에서 쓸만할지 모르겠습니다. 정보를 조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고. 와, 목련이다, 목련. 여러분, 목련이 폈습니다. 예쁘죠? 야, 꽃잎이 어떻게 이렇게 크지? 쌈 싸먹어도 되겠어. 목련쌈. 이게 꽃잎이 엄청 크죠? 목련 나무 두 그루가 이렇게 나란히 있네요. 바로 확인. 달마카. 어씨, 눈이 시뻘건 게 충혈돼가지고 뭐 밤샘 저를 보는 것 같네요. 얍! 얍! 개체는 배틀 개체네요. 이렇게 하면 예, 로켓 레이더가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 클리프가 있네요. 클리프랑만 하면은 슈퍼 로켓 레이더를 얻을 수가 있어요. 클리프 형님, 이로치 그림자 알통만 주세요. 그냥 클리프는 뮤츠로 패버리겠습니다. 클리프 형님, 죄송하지만 뮤츠로 패드리죠. 이거 뮤츠가 좋은 점이 사브가 빨리 차가지고 쉴드 벗기기도 용이해요. 사브 쉴드 벗겨주고, 얍 얍. 금방 찼죠? 사브 한 발 더. 이거 뭐 안 긁어줘도 되고요.
스킬 안 쓰고 잡을 수도 있겠다. 저 정도 피면. 알통은 이제 빈사 상태죠. 아, 뭐야. 아, 쉴드 쓰게 생겼네. 아, 스킬 안 쓰고 쉴드 썼네. 그 다음은 프테라 나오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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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무 아픈데? 냉동빔이 있어서 다행이다. 냉동빔으로. 와, 많이 까졌다. 사브로 마무리 해주고, 그 다음 뭐 나오려나? 아니, 사브, 사브, 사브. 일단 사브. 정배죠. 정배 사브 날려주고 뮤츠로 그냥 다 패버립니다. 그냥 깔끔하게 뮤츠로 마무리. 이게 풀광 뮤츠의 힘이다, 이 녀석아. 아니야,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클리프 형님 죄송합니다. 이렇지 알통문 주세요 제발. 제가 주제 넘게 건방을 떨었네요. 색이 다른 그림자 알통몬. 얍. 아, 클리프 녀석. 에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슈퍼 로켓 레이더가 제 수중으로 들어오게 됐네요. 뭐야, 비주기 있었는데. 아, 비주기 사라졌어. 아까 여기 있었는데. 아, 있다, 있다. 여기 있네, 있네, 있네. 에이, 뭐야. 아, 미끼 조무래기였네. 진짜. 모다피. 근데 슈퍼 로켓 레이더 있어도 이상한 파츠는 주네요. 에? 비주기, 비주기 여기. 비주기 쌍둥이 비주기인데? 여기 저를 사이에 두고 비주기가 두 명이나 있는데 이 중에 어떤 비주기가 진짜 비주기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너냐? 아, 미끼 상품이었고. 넌 내가 다음에 이 녀석, 뭐, 이 녀석도 가짜였네. 아, 미끼 상품 왜 이렇게 많아? 아, 실망이 크다. 실망이 커. 오늘 곳곳에서 프린지를 하네요. 여기서도 야외에 작은 공연장이 있어가지고 프린지 공연을 할 건가 봅니다. 날씨가 좋아야 될 텐데, 근데 날씨가 좀 흐려. 비가 오면 안 될 텐데. 그나저나 비주기가 이쪽에 이상한 포켓스탑이 하나 있죠. 비정상적인 포켓스탑에 비주기가 있을 것인가. 여기 지나온 곳은 다 조무래기들이고요. 아, 얘도 조무래기네. 아, 비주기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데? 슈퍼 로켓 레이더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하나 있는데? 이쪽은 제가 안 가본 곳이거든요. 이쪽 확인하고 다시 반대쪽으로 가서 저 멀리 있는 곳 확인하러 가볼게요. 이게 확인할 수 있는 거리가 조금 짧아가지고 많이 확인을 할 수가 없네요.
이게 최대야, 볼 수 있는 거리가. 아무튼 빨리 없어지기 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들꽃도 예쁘죠. 파란색, 흰색, 보라색도 있네. 근데 신기한 게 금방 나타났죠? 비주기가 나타났는데 신기한 점을 발견했어요. 비주기 포켓스탑은 그냥 멀쩡한 포켓스탑처럼 생겼네요. 멀리서 볼 때. 근처로 가기 전까지는, 이게 지금 GPS가 이상하게 튀는데 아까부터 이러네. 아무튼 비주기 포켓스탑은 멀리서 보면은 그냥 정상인 것처럼 보이는데 가까이서 가야지만 확인이 되네요. 멀리서는 로켓 레이더로 확인할 수 있고, 지금 로켓 레이더로 확인하면은 비주기가 이쪽 포켓스탑에 있다고 뜨죠. 그런데 레이더를 나가면 그 해당 포켓스톱에는 그냥 정상적인 포켓스톱처럼 돼 있네요. 근데 이거 지금 내 폰이 마탱이가 갔는데, 여기 근처로 왔는데, 아, 미치겠네. 포켓스탑이 안 잡힙니다. GPS가 말을 안 들어요. 비주기 나왔죠? 아, 이제 GPS가 정상으로 돌아왔네. 진짜야 찐일지 가짜일지? 아, 가짜네. 이거 조금 이따 다시 나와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여기 또 아니잖아. 아, 여기 아니잖아. 없어. 비주기가 없어. 아, 비주기 만나기가 참 어렵구만. 한 5분 늦게 다시 나와서 비주기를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비주기를 만나지 못하고 다시 돌아가야 된다니. 심기일전 해가지고 재정비해서 다시 오후 좀 늦게 나와가지고 비주기 녀석 잡으러 오죠. 오히려 좋을지도? 왜냐면은 날씨가 바뀌어가지고 지금 강풍 버프거든요. 날씨가 맑음으로 바뀌어서 버프 받은 그림자 그란돈을 잡을 수도 있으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야, 민들레가 샛노랗게 엄청 예쁘게 펴있어요. 가는 발길을 사로잡는 민들레였습니다. 봄이 되니까 확실히 감수성이 봄봄해지는구만. 빨리 가자. 늦었다, 늦었어. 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Hydro Pump.
비주기 잡았고요. 그림자 그란돈 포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 17개. 저는 이게 고개체 CP가 뭔지 몰라요. 아, 1476이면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아무튼 날부인데 CP가 이렇게 낮다고? 일단 잡아보도록 하죠. 대충 아니다, 이거 원고정 해야지. 원고정. 바로 잡히겠지 뭐. 슈퍼 로켓 레이더로 하는 거니까 바로 잡았죠? 하, 과연 개체는 뿅! 와, 이거 어디다 쓰지? 또 파프리 변경. 뭐 기대도 안 했습니다. 다음에 그림자 그란돈도 레이더로 풀리겠지. 그때 잡아야지.